안녕하세요, 곰초입니다. 아, 이번에 국가직 채점 영상 올리고 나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. 칠십육 명에서 구십육 명 됐나? 주식으로 따지면 거의 이십 퍼센트 지금 상승인데 거의 상한가 가기 직전이거든요. 아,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공시생들을 위한 꿀팁을 하나 풀겠습니다. 그 공시생분들 중에서 기하펜으로 기출 많이 푸시죠. 근데 기하펜 날라가니까 또 맞았니 틀렸는지는 볼펜으로 체크를 해자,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국가권력급, 국가권력급 이 기하펜 후딜레이 캔슬, 그러니까 기하펜이랑 볼펜을 빠르게 교차하는, 서든으로 치자면 총 한번 쏘고 칼질 한번 하고 뭐 그런 느낌으로 이 후딜 캔슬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하펜 후딜 캔슬. 일단은 볼펜을 잡습니다. 근데 네 번째 손가락으로 잡아요. 이 기둥으로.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검, 엄지, 검지, 검지가 놀잖아요. 위에 같이 끼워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돌려가지고 이렇게 잡습니다. 좀 어렵네요. 잡아서 여기다 하나 걸어주는 겁니다. 맞죠? 교차, 교차하게. 그 다음에 기하펜으로 문제를 풀다가 답을 체크한다. 이렇게 합니다. 너무 빨라서 못 보셨나요? 초고속 카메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. 다시 돌리고. 메커니즘을 알려드리자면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? 아니다. 좀 크게 봅시다. 자, 검, 아, 엄지검지 헷갈리네. 이 아빠 손가락으로 기하펜을 밀어줍니다. 밀렸죠? 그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은 좀 벌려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으로 볼펜을 밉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기하펜은 들어가고 볼펜 나오죠. 그리고 체크합니다. 볼펜으로 쓰고 다시 바꿀 때는 엄지로 볼펜을 밀고 그 반작용 힘으로 기어펜을 당겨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밀고 다시 기어펜 풀고 바꾸고 풀고 바꾸고 풀고 바꾸고 풀고 바꾸고 바꾸고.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하루에 육백 문제를 풀거든요, 제가. 근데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바꾸는데 한 오 초 걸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거 하루에 삼천 초, 이거 후딜레이, 후딜레이에만 삼천 초. 그러면은 아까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하루에 삼천 초, 그러니까 뭐 무슨 얘기를 하려 했지? 아 그래, 하루에 삼천 초면 오십, 오십 분? 맞나? 이거 삼십, 어, 하루에 오십 분. 그 이걸 공시생활을 한 이 년 정도 한다 치면은 이 년 동안, 이 년 중에서 이십오 일 꼬박 기어펜, 볼펜 교체하는 이 후딜레이에 사용합니다. 무려 이십오 일을요. 그래서 이 기술, 이 스킬을 한번 장착을 해보셔가지고 풀고 바꾸고, 또 찍으려니까 또 잘 안된다. 또 풀다가 이걸로 체크하고 바꾸고 바꾸고, 멋있, 멋있죠? 이렇게 해서 하루에 오십 분을 아껴가지고 그 시간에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마음도 전달하고 유튜브 쇼츠도 보고 뭐 쉬고 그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뭐 그렇습니다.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들면 하시고 아니면 하던 대로 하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